셋째 날.
스노클링 하러 가는데 바람 열나 불어요.
<laughs> 백이십이 모자로.
오, 바람 진짜 많이 부네.
그러게.
오늘이 팔, 풍속이 팔이더라고.
뭐가 팔?
풍속이.
아, 풍속, 팔.
응.
아, 어, 근데.
아, 우리 신발.
우버 택시 불렀어.
일본 사람 같지가 않고
여기는, 어,
그러니까 여기, 어,
동남아
많더라.
어, 여기.
어제 우리 식당에도 외국에
따거든, 따거든.
우리 어제
동남아는,
아,
북구주로 온
어,
인도.
사람도 동남아.
어, 어.
내가 어제 평소에 전했다 이거.
아, 전화는,
어.
어, 불
오,
아, 불.
어디서 나가지고 그래. 어.
어,
그래가지고.
No light off 했더만은
어.
오,
조금만 딱
그래서
아, 오드나.
사이 하네. 어.
아,
신발을 입구에서 벗고 들어왔어.
어? 뭐라고?
오.
신발을 밖에서, 밖에서 벗고 들어왔어.
방에.
분위기 다 발랐네.
음,
나는 아무것도 몰라, 지금.
나도 입술만 발랐는데.
건조해 주겠다.
발라야지 언니. 양치를 했는데.
우리 생각 못했어.
어.
손 한번 들고.
잘 가.
내가.
안녕. <laughs>
사진 찍고 있대, 맞지? 다 원피스인데 내 혼자 바지였어가지고.
아.
그래, 그래.
근데 나쁘지 않다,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어차피 바지도 뚱뚱해 보이는 건 마찬가지인데.
입고 찍으래. 그 입으로 하니까 말 안 듣고.
아니, 또 바지 그 땡땡이 입으라 하길래.
언니가 안 입어봐서 그랬다. 이제 어, 이번에는 이렇게 했으니까 내년에는 이제, 어.
아, 내가 원피스가 안 익숙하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어, 너가 그냥 표정이, 아, 됐다.
한번 찍어주라, 언니야. 처음 입어본 원피스, 원피.
원피스.
형님, 여러 눈 때리겠다, 진짜, 형님, 진짜.
미안해요. <laughs> 원일이 아빠는 이해할 거예요. 우리가 같은. 음, 음, 우리는, 어, 원일이 아빠하고 나는 당당하다 옷차림에 있었어.
응? <laughs> 응?
뭐 문제 될 거 있나?
그래. 문제될 거 있나, 뭐.
어, 문제는 안 되는데, 보는 눈이 이제 피곤한 거지.
어. 아, 보는 눈은 모르, 보는 눈은 모르겠다. 내 눈 아니라서. <laughs> 보는 눈은 모르겠다. 내 눈 아니라서.
아, 웃겨라.
응. 아씨, 너무 손에 차고 있었더니, 어, 손에도 살이 많네. <laughs> 머리가.
아, 모자를 좀 쓰지.
지금 뭐 그늘인데.
내처럼. 그래도.
그래.
아, 보기 좀 그 시기 하네.
아니, 그 시기 하진 않는데.
아, 모자. 못된 모자를 쓰라나.
쓰니까 좀 낫다.
<laughs>
<laughs> 쓰니까 낫다.
순이가 낫단다.
다시.
그거는 뭔데?
어.
차 아니지?
어. 우리 몇 번이지?
팔구구팔.
자, 오늘은 스노클링을 잠깐만요. 제가 좀 가릴게요. 우리 행님 안전, 눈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은 스노클링을 하러 가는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오전 거는 취소가 되고 오후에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밥을 먹고 더워가지고
덮어가지고.
호텔 로비에 앉아 있으려고 이런 거 구경도 하시고요. 자,
아니야, 이거 좀 땡기면 안 되나?
구경하고 좀 이따가 우리 이제 스노클링 하러 갈 겁니다. 바이.
내 원일이었네. 아까 카드 빌려서 나 이거
자, 지금 이 언니들은 비행기 앞좌석에 앉으려고 지금
전미정. J E O N
응, 응.
M I N
미리 셀프 체크인을,
M I N
아니다. M I J U N G
모바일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
J
U N G
M I 미정 J U N G.
G.
어, M I J U N G
양이는 쇼핑하고 있고
J U N J E O N.
잠시만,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지?
동년이 언니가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어, 확인해봐봐.
아닌데.
누구 안 와?
둘, 셋, 넷. 어, 미정이 거.
니 전미정.
아씨, 금방 추가 안 됐나?
전미정 비행기 못 탈 수도 있어요. 추가가 안 됐어요.
왜요?
J 뭐라고?
J E O N.
J E O N
J, 어?
L
저 언니들 지금 모바일 체크인 못해요.
D K 어.
똑띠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D K W E L.
저 보세요. 저 양이 언니는 영혼도 없어요.
아유, 지금 사람이 바빠요.
이제 영혼이 반은 날라갔지.
저 언니랑 나랑은 관심도 없어요. 저 언니들만 관심이 있어요. 모바일 체크인 되든지 말든지 우리는 저 언니들만 머리를 맞대고 있어요. 자, 우리가 탈 봉고가 저것인지 지금 전미정이가 물어보러 갑니다. 갔다 오겠어. 지금 빨간불이야. 저 언니들은 덥다고 저봐라 저봐라. 저렇게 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나만 갔다 올게요.
스노클링? 스노클링?
스노클링, 스노클링,
Yes. No.
에,
박선미. 어, 어, sorry, sorry. 아니, 아, 아, sorry.
아, 네, 네.
Sorry. 저 차가 아니었습니다. 생수를 상그 싣고 있는 차였습니다. 다시 언니들에게 내시고. 자, 스노클링 버스, 셔틀버스, 이 버스인데 디디해 저 버스인 줄 착각해가지고. 자, 우리 버스가 우리를 데리러 잘 왔군요. 우리는 이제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짠! 디디한 아줌마를 이거 장사하는 것도 막 한참 걸립니다.
이게 뭐지?
아, 영어로 적을라 하이 무엇이 참 거시기합니다. Only English 참.
무식이 탄로나.
아, 참 철자도 막 대충 썼습니다. 막 그냥 막.
스노클링 하러 가요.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Which one is your name? This one. Okay. Five people. One, two, three. Ah, okay. Four, five. Okay, okay. Hi, thank you. Uh,
준비 다 했나? 어? 이거는 오리발, 오리발. 이거 어디서 가져와야 돼?
Okay, so follow me. Follow me, okay. Follow me, follow me. フォローして、 Follow me.
여기도 같이 감상하고 있어. 이거.
いるみたいな。
더 졸여야 돼.
물속에서 도는
하고 내가 했는데.
나 이렇게 안에 찍고 있어? 어. 나 찍어줄까?
네, 가방에 있는데. 아, 여기 물 있다. 물 좀 같아.
아, 근데 따로따로 하면 좋겠다. 붙어있어라.
어, 여기가다.
마지막 날.
어, 이제 잘 놀고 우리 이제 집에 가요. 아쉽게.
현실. 현실로 가는 거, 아, 너무 싫어.
나는 바로 출근이에요.
저도 출근이에요.
우리는 김치찌개 먹으러 갈 거예요.
웃프다, 웃프.
갑니다. 또 꼬라지가 이렇다.
바이.
바이. 오키나와 안녕.
바이. 다음에 기약하며.
반갑습니다.
애들이랑 우리 팀.
아니다, 다들 안 된다. 그
초상권.
초상권.
그래.